시월 삼십일일 샬럿 토론토 엔비에이 느바 분석 픽. 지난 시즌 동부 십삼 위를 기록한 샬럿 호네츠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천이십칠 홈에서 마이애미 히트 상대로 백육 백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천이십육 원정에서 애틀란타 호크스 상대로 백이십 백이십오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사십육 사십삼, 범실 십칠 십삼, 삼 점슛 열세 개 마이너스 열네 개의 결과. 일 옵션 라멜로 볼이 십칠 득점이 분전했지만 팀을 위한 꾸준히 일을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경기. 열세 개 삼 점슛을 성공시켰지만 삼십일 점 칠 퍼센트의 적중률에 그쳤던 탓에 속공에 의한 실점이 많았으며 세컨 유닛 대결에서 마이너스 마진을 기록한 상황. 원정팀 토론토 랩터스 일 승 삼 패. 지난 시즌 동부 십이 위를 기록한 토론토는 직전 경기 천이십구 홈에서 덴버 너게츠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백이십오 백이십칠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천이십칠 원정에서 미네소타 팀버울브스 상대로 백일 백십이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리바운드 오십 오십삼, 범실 십오 십칠, 삼 점슛 열 개 마이너스 아홉 개의 결과. 알제이 베럿 이십 득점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전반전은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후반전에 팔 점 차 리드를 지키지 못한 것이 결국 화근이 된 경기. 임마누엘 퀴클리의 결장 속에 확실한 해결사가 보이지 않았고 골밑 수비에 문제점이 발생한 상황. 또한 연장전에는 승부처 루즈볼 다툼에 밀렸고 속공에 의한 실점이 많았다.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샬럿 호네츠가 원정에서 백육 백십일 패배를 기록했다. 예상부상자 명단. 샬럿 호네츠 마크 윌리엄스 어급, 그린 C급, 다콴 제프리스 D급, 브랜든 밀러 B급. 토론토 랩터스 브루스 브라운 C급, 임마누엘 퀴클리 어급 마이너스 의심 자코베 월터 D급. 경기 예상. 재중전을 끝낸 샬럿이 catch and shoot 팀의 파괴력을 보유한 팀의 위력을 보여줄 것이다. 샬럿승 언더가 예상된다.